수 후보님이 저 서가 계시는데 혼자 외롭게 이렇게 하고 계시니까 안타깝네요. 이렇게 혼자서 외롭게 지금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태수 후보님이. 혼자서 외롭게 다니시네. 지금 아까 전에 운동원이 그렇게 많다면서 왜 같이 안 데리고?
몰라.
30명이나 있다.
운다, 울어.
그니까. 얼마나 외롭겠어요. 그니까 울 수밖에 없지. 망고가 귀찮은 거다 지금. 젊은 후보가 외롭다. 우리 후보님. 후보님 수고 많으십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 우리 후보님 요 방송인데 잠시 우리 저 뭐 구독자는 많지는 않지만 나중에 보면 많이 저거 하시거든, 뭐라 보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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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지금 구독자 많이 없어도 힘내시고 하여튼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네. 네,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우리 공화당 7번 김태수.
예. 예.
서구 동구의 아들 김태수. 일 잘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는 건 기본이고 일 잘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네.
열심히 또 뛰겠습니다.
네, 힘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수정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우리 공화당 김태수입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해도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번 보세요. 우리 공화당입니다. 7번 김태수 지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